네, 안녕하십니까. 벌써 새해가 된 지도 보름이 지났네요. 네, 지난 시간에는 좀 사정이 <laughs> 있어가지고 지난주는 건너뛰게 됐습니다. 새해에 여러분들 세운 계획들 잘 진행하고 계신가요? 요즘 별로 새해가 새해 같지 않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새해가 됐다고 해서 어려운 상황이 하루아침에 없어지고 그렇진 않겠지만, 이 새해를 한 단위로, 또 한 달을 한 단위로, 그리고 하루를 한 단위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은 더 발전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도 우리 성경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멋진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가 그동안 겪어보지 못했던 이제 어려운 이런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사실 코로나19 상황 이전에도 우리는 말만 하면 어렵다, 어렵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요. 마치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이 사람이 위태위태 한 것처럼 어렵다, 어려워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 코로나19 상황에 이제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물론 그런 말들을 많이 하기도 하지만 그 어렵다는 말을 하기도 굉장히 힘들 정도로 이전보다는 더 힘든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세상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힘들고 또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어렵지 않게 사는 길이 따로 있는가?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보통 사람들이 어렵다, 어려워 말을 하면은 그 말의 의미는 경제적으로 이제 어렵다 이런 의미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돈 많은 사람들을 이 어려운 시기에 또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돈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 많이 하죠. 아유, 저 돈도 많은데 저런 사람들이 무슨 걱정이 있겠나. 돈이 많으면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편하게 살아갈 수 있겠지만, 그러나 어렵고 괴로운 일이 돈이 많아서 없다, 이렇게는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무엇이 많고 적어서 어렵고 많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 이런 삶이 아니라 그 삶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려움이고 또 괴로움이지 않은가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산다는 것 자체가 많이 가졌건 못 가졌건, 저런 상황이건 이런 상황이건, 이래도 저래도 괴로운 것이라고 한다면 그 괴로움은 이 마음먹기 나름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중국 그 화산이라고 하는 그 산에 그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 짐꾼들이 있습니다. TV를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 여기 극한 직업이라고 하는 이런 프로그램에서 했던 장면을 캡처한 것인데요. 그냥 보기에도 굉장히 많은 짐을 지고 돈을 조금 받고 올라가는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짐을 지고 산에 올라가면 그게 즐거운 일이겠습니까? 전혀 즐겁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같은 산을 오른다 하더라도 이렇게 등산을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브이도 하고 웃고 이러면서 굉장히 즐겁게 산을 올라와서 사진 찍겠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 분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위에서 카메라 찍고 막 방송국에서 나와서 여러 가지 질문들 하고 이런 것 자체가 너무 힘든 그런 표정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같은 산을 오른다 하더라도 누군가에게는 너무나도 힘들고 괴로운 일인 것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즐겁고 그냥 올라가는 것 자체가 계속 사진 찍으면서 그렇게 즐겁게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같은 산을 오르는 것인데 왜 이렇게 다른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한쪽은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산을 올라가는 것이 너무나도 힘겨운 일입니다. 그날 이 일을 하지 않으면 그날 먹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한쪽은 그냥 그 산을 올라가는 것이 즐기기 위해서, 그리고 또 내 건강을 위해서, 이 나 자신을 위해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즐거운 일이고 또 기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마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것을 대하는 삶의 자세, 이것이 문제라고 하는 말입니다. 살아가면서 뭔가 크게 느낀 바가 있을 때, 무엇인가 깨달음이 있을 때 이 마음 먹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을 성경에서는 이 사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인 사전적인 의미의 이 사명이라고 하는 이 말은 이 맡겨진 의무입니다. 맡겨졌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이 임무를 맡겨준 거죠. 수동적인 겁니다. 수동적인 건데, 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아까 앞에서 방금 말씀드린 의미의 그 사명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이런 의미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스스로가 뭔가 느끼고 깨달았을 때 가지는 마음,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두 가지 이 사명 중에 우리가 가져야 할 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창세기 1장 26절의 말씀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이것은 하나님이죠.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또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는 것이고, 그들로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 가축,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라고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을 만드셨는데요. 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 사람에게는 제가 지난 시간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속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체성, 그리고 능동성, 이 책임성을 가진 존재로 이 인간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을 주체성이 있고 능동성이 있고 책임성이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는 혼자서는 일을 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혼자 일을 하실 수 없다, 이런 말이 불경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이 말의 의미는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혼자서는 하실 수 없다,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혼자서 일을 하실 수 없다 라고 하는 그 말은 하나님께서는 혼자서 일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라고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혼자서 일을 못 하시는 것이 아니라 혼자서 일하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혼자서는 일을 하시지 않는다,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그 인간을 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또 하나님의 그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 주체성과 능동성 그리고 책임성을 주신 것인데, 이 세 가지 속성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속성인데, 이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 속성을 사람에게도 부여하신 그 이유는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일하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말씀드렸던 15장 4절의 말씀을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 하나님과 사람의 연합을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과의 연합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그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 곧 나의 뜻이 되는 것이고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깊이 느끼고 내가 깨닫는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 마음 먹는 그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깊이 느끼고 또 깨닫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을 찾는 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필요한 것이고 이 중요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실 때 무슨 심부름을 맡겨 보내셨을까 하는 이 질문에 답을 하고 그 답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이 올바른 삶이라고 우리는 그 신앙 안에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시킨 심부름을 바로 깨닫고 굳게 마음먹는 것이 바로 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생명 속에 깨닫고 보면 이 하나님의 사명, 즉 하나님의 그 심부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생명이라고 하는 그 한자, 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목숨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생명 속에는 더 깊은 의미가 들어 있는데요. 생냐명냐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생은 곧 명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생이라고 하는 것이 명인 줄 알고 그 명령을 따르는 삶이 곧 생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그 명령에 복종하며 살아감 속에 생명이 있는 것이고 또 바르게 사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종하지 않을 수 없는 이 하나님의 명령은 이 세상에 생명받아 태어난 사람 누구에게나 주어져 있습니다. 단지 그것을 바로 깨닫고 찾은 사람과 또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자신의 심부름이 무엇인지, 자신이 짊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보따리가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은 사람, 다시 말해 자신의 사명을 바로 찾아 사는 그 사람만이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긴 그 사명을 찾는 데는 크나 작으나 어떤 하나의 계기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 계기에서 인생은 갈라져서 자신의 사명을 짊어지고 가는 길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은 어떤 계기에서 인생이 갈라져서 자신의 사명을 짊어지고 가는 그 길에 들어서게 되는 사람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의 사명을 찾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이 다메섹으로 내려가던 길에 사울아 사울아 라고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크게 깨닫고 눈이 뜨여진 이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서의 자신의 사명을 찾아서 죽도록 복음 전파에 힘을 썼던 그 사도 바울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사명을 깨달은 사람이라야 자신에게 찾아오는 그 고난을 즐겁게 여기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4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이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겠다. 그리스도가 받으셨던 그 고난을 계속 내 육체를 통해서 그 고난을 받겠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어려움을 즐겁게 여길 수 있으려고 한다면 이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닫고 찾아서 그것을 쥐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이든 그 속에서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바로 깨달을 때 어려움을 즐거움으로 여기고 그 맡은 바를 힘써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 누구라 할 것 없이 산다는 것 자체는 고달프기 마련입니다. 기왕 고달프고 어려울 바에야 그 고달픔과 어려움이 도리어 즐거움, 곧 행복으로 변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 사명에 살고 그리고 이 사명에 죽을 때 고난이 차라리 영광임을 우리는 믿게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떠날 때까지 남아있는 목숨, 즉 여생, 이 여생을 하는 것입니다. 이 여생이라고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남아있는 삶, 이 남은 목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인생이 알고 보면은 이 여생, 즉 남아있는 목숨, 남은 목숨입니다. 이 남은 목숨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함께 참여함으로써 고난을 도리어 즐겁게 여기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더욱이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몸으로 채워나가며 하나님의 부름받은 일꾼으로서의 사명을 다할 때 그의 영광이 우리의 영광이 되는 큰 희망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으로 우리를 보내시면서 각자에게 들려주셨던 그 보따리를 짊어지고, 하나님께서 각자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보따리를 짊어지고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그보다 더 행복한 인생이 없을 것이라 믿습니다. 모두가 힘들고 모두가 어렵게 살아갈 수밖에는 없지만 그 어렵고 힘든 그 고난이 고난으로 여겨지지 않는 행복한 인생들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말에 또 추위 소식이 있던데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